행사는 예정대로 진행되었다. 빗발은 자취를 감추고 사방에는 밝은 햇살이 내리쪼였다. 다른 곳에서는 모두 비가 내리고 있다고 했지만 행사장 하늘은 화창하기만 했다. 하지만 어느덧 시계가 1시 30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나는 직원들에게 그림을 걷어들이고 빨리 모든 참가자들을 실내로 이동시키도록 지시했다. 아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요. 다른 말하지 말고 빨리 사람들이나 이동시켜. 직원들은 무슨 변덕이냐는 듯 투덜거리며 마지못해 내가 시키는 대로 따랐다. 그러나 정확히 오후 2시가 되자 하늘에서는 다시 마구비가 쏟아지기 시작하였다. 아이고, 우리 지배님이 비가 올 걸 미리 아셨구나. 직원들은 마치 귀신을 본 것처럼 혀를 내둘렀다. 물론 그날의 솔밭 예술제는 대성공으로 끝났다. 비를 멈추게 한 내 이야기도 사람들 입에서 입으로 퍼져 우습게도 나는 점점 유명인사가 되어갔다. 아마 전화를 건 이화여대 권 처장도 10년 전에 있었던 솔밭 예술제에 관한 소문을 들은 모양이구나. 물론 그 대학 교수들 중에는 이미 빛을 만나 건강을 되찾은 분들도 많이 있었다. 나는 전화기 넘어 들려오는 권 처장의 다급한 목소리를 들으며 중얼거렸다. 저 선생님, 어떻게 좀 안 되겠습니까? 저희가 행사를 연기할까도 생각했지만 국내외에서 오시는 1000여 명에 이르는 VIP 내빈들의 일정을 생각하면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폭우가 쏟아지는데 야외에서 비를 맞으며 가든 파티를 할 수도 없고 기도도 해보고 이 방법 저 방법 다 생각하던 중 저희 학교 이은하 고문께서 빛 선생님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야외 행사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잡혀 있습니다. 어떻게 좀 안 될까요? 권 처장은 더욱 안타까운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마음을 가다듬고 우주마음께 여쭤보았다.